요맨! 반갑습니다. 오늘의 핫뉴스 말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코스피 이천오백 간신히 턱걸이. 미 증시가 지금 시총이, 아니 미 증시 아닙니다. 증시가 지금 시총이 하루에 구십 조가 증발했다. 이런 말이 지금 나왔고요. 증시 삼 점 오 퍼센트가 지금 주저앉아서 지금 이천오백사 겨우 턱걸이로 지금 걸치고 있습니다. 이천오백 선도 코스피가 언제 깨질지 몰라요. 언제 깨져도 전혀 이상하지 않은 그 정도 지금 선을 겨우 지키고 있습니다. 삼성전자 등 백사십칠 개 종목이 신저가를 지금 쓰고 있다고 하고요. 물류 파업이 겹친 현대차는 오 퍼센트가 급락했고 네이버, 카카오 등 성장주들의 타격도 지금 크다고 합니다. 증권사들은 하반기에 이천사백 선까지 지금 전망을 하고 있고요. 코스피 상장사 구십오 퍼센트가 지금 전부 다 파란불 아래로 쭉 떨어지고 있다는 거죠. 미국이 지금 최악의 인플레이션으로 후폭풍이 지금 덮친 거다, 우리나라까지. 이런 말이 있고, 유가 증권시장에 지금 상승 종목이 사십이 개만 상승했고 나머지 팔백팔십일 개가 전부 다 하락했다고 합니다. 네이버가 육 퍼센트가량 떨어졌고요. 현대차 오 퍼센트, 카카오도 거의 사 점 오 퍼센트, 에스케이하이닉스 사 점 삼 퍼센트, 기아 삼 점 팔 퍼센트, 엘지화학 삼 점 육 퍼센트, 삼성바이오로직스 삼 퍼센트, 삼성전자 이 점 육육 퍼센트, 엘지에너지솔루션 이 점 삼오 퍼센트, 삼성 에스디아이디도 이 퍼센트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시가총액 상위 십 개 종목 수익률이 지금 전부 다 떨어졌죠. 엄청. 지금 이 정도로 미국의 물가 상승률이 사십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한 여파로 지금 미국에서 연방에서 연준이 긴축 기조 강화 우려가 제기되면서 코스피가 지금 올 들어서 가장 낮은 수치까지 떨어지고 있다. 그래서 국내 증시에 지금 불안감이 <laughs> 생기고 있고요. 제 주변에도 이제 한번 앞으로 이제는 올라가면 털어내겠다. 다시는 이제 주식 안 하겠다. 뭐 지금 뭐 주식 관련 채널 보면 댓글창에도 아 이제 주식 안 한다. 그 다시는 내가 이제 주식 손 턴다. 뭐 아 지금 내 돈은 박살나고 있다. 주식창 보기가 싫다. 뭐 지금 이런 말이 되게 많잖아요. 사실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사람 지표라고 하죠. 사람들이 지금 다 망했다 망했다. 사실 이때 들어가야 되는데 저도 이때는 들어가지 못했고, 어쨌든 간에 지금 엄청나게 시기가 좋지 않고 이게 언제까지 이어질지도 알 수 없는 이 끝이 없는 미래, 이 안 좋은 상황이 될지 모르는 그 상황 때문에 지금 사람들이 다들 지쳐가고 있는 상황이고, 증권사들도 지금 전망을 되게 좀 안 좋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뉴스입니다. 원화값이 천삼백 원 붕괴, 장중 천이백팔십팔 원, 종가가 천이백팔십사 원까지. 지금 미국발 긴축과 고물가 충격에 원화값이 지금 날개 잃은 듯하게 추락하고 있다고 합니다. 천이백구십 원 선 돌파는 초입기에 들어갔고 단기적으로 천삼백 원을 하회할 수 있다는 우려가 나온다고 합니다. 천삼백 원 선이 무너진다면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이천구 년 칠월 이후에 십이 년 십일 개월, 십이 년 십일 개월 만에 가장 낮은 수준을 기록하게 된다고 합니다.
원화값 하락은 수입 물가를 자극해서 국내 물가 상승을 압력으로 작용하고, 이는 다시 우리나라 금리 인상과 이를 통한 경기 위축의 원인이 되는 악순환의 고리를 형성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되게 지금 시기랑 상황이 안 좋죠. 여러 가지 악재가 지금 너무 많이 겹쳐 있어요. 뭐 우크라이나 전쟁, 지금 미국의 고인플레이션, 지금 뭐 스태그 인플레이션까지 온다, 뭐 엄청 지금 말이 많잖아요. 지금 그 정도로 되게 안 좋고, 네, 상황이 좀 안 좋다. 그리고 지금 아까 말씀드린 외환위기 이후로 지금 최고로 육 퍼센트대 상승 우려에 공공요금까지 치솟고 있어. 엎친 데 덮친 물가. 지금 뭐 어마어마해요. 사실 지금 뭐 스태그플레이션이 온단 말부터 뭐 정말 옛날에 지금 그 금융위기 때 이후로 지금 이 정도까지 없다 뭐 말부터 뭐 지금 뭐 장난이 아니에요. 지금 보면 만약 물가가 육 퍼센트대를 지금 돌파하게 되면 외환위기 국면이었던 천구백구십팔 년 아이엠에프 때 이후로 이십사 년 만에 최대 수준으로 치솟게 된다고 합니다. 문제는 고물가의 무역 적자가 심해지는데 미국발 빅스텝 영 점 오 포인트로 급격한 기준금리를 인상하면 글로벌 경기 둔화 위험까지 불붙으면서 달러당 원화값이 추락하고 있다는 점이 또 악재로 붙는 거예요. 그리고 한국에서 교역에서 좀처럼 달러를 벌어들이지 못하고 있는데 안전자산인 지금 달러 몸값이 치솟자 원화값이 급락했다. 그리고 이로 인해서 재차 수입 물가가 오르는 악순환에 빠진 것이다. 지금 이런 말이 많습니다. 정부도 지금 이제 고물가의 심각성에 고심하고 있는데 지금 특별하게 뭐, 뭐 이렇게 대안이 나온 건 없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네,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뉴스입니다. 잠실 아파트값이 지금 한 달 만에 삼억이 뚝 떨어졌답니다. 사실 지방은 지금 뭐 송도라든지 뭐 삼억 떨어지고 사억 떨어진 데도 되게 많죠. 근데 자, 우리나라 강남은 사실 불패잖아요. 근데 불구하고 강남마저도 삼억이 지금 떨어졌다고 합니다. 똘똘한 한 채 송파 강남이 지금 나홀로 하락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강남 서초는 사월 말 이후에 쑥쑥, 송파만 올 들어서 영 점 영삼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합니다. 예, 송파구는 절세하는 매물이 늘어나고 잠실은 토지 허가 구역에 묶여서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이십칠억에서 이십삼억 사천만 원으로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강남 서초구 아파트값은 계속 오름세인 반해 송파구는 하락세로 지금 돌아서고 있는, 네, 그런 상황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부동산도 그렇고 주식도 그렇고 전부 다 지금 좋지 않다, 별로. 강남 아까 말한 서초구 강남구를, 강남구를 제외하고는. 그래서 지금 상황이 전부 다 좋지 않다. 그리고 일자리 늘리라는 말 한마디에 한 정부 말 한마디에 한전에서 지금 직원을 갑자기 엄청 늘리고 있다 합니다. 지난 오 년간 일자리 창출 압박으로 코레일은 일만 명, 한전은 칠천칠백 명을 뽑아서 인건비 부담 커지면서 영업 손실도 많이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정부 말 한마디에 신규 채용도 많이 하고 있다. 지금 이런 상황이고요.
네, 그래서 여러분들 일단 오늘의 뉴스는 이걸 마치고 또 새로운 거 뉴스 있으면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저는 지금까지 요맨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요바.